안녕하세요. 반가운 우리 어르신 여러분, 늘 따뜻한 사랑으로 지켜봐 주시는 우리의 김용빈 씨, 정말 자랑스럽지 않으신가요? 이 영상은 그런 김용빈 씨의 소중한 순간들을 담았습니다. 조금이나마 감동이 전해진다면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될 거예요. 늘 고맙고 감사한 마음으로 지금부터 함께 김용빈 씨의 하루를 들여다보실까요? 스포트라이트가 꺼진 무대 뒤 뜨거운 박수 갈채가 여운처럼 남아있던 그 순간, 김용빈은 인생에서 가장 잊지 못할 한마디를 들었다. 트롯계에 살아있는 전설, 나훈아. 그가 갑자기 다가와 김용빈의 어깨에 손을 얹고 조용히 말했다. 너, 노래에 네 인생을 담아라. 그게 진짜다. 짧았지만 강렬한 그 말은 김용빈의 마음 깊숙한 곳에 새겨졌고 이후 그의 음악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다. 이 장면은 단순한 조언의 순간이 아니었다. 한 세대의 황제가 다음 세대를 향해 건넨 비밀스러운 바통 터치였다. 그날 이후 김용빈은 무대에 오를 때마다 자신의 노래에 삶을 녹여내기 시작했다. 목소리에 감정의 깊이를 더했고 가사에 진정성을 불어넣었다. 팬들은 느꼈다. 뭔가 달라졌다. 이제 김용빈의 노래는 마음을 울린다. 고. 그렇다면 왜 하필 그 말이었을까? 전설이 전한 조언은 단순한 기술적인 조율이 아니었다. 무대 위에서 어떻게 노래할 것인가가 아닌 무대에서 무엇을 나눌 것인가에 대한 철학이었다. 나훈아는 무대를 삶을 노래로 기록하는 공간이라 여겼고 김용빈에게도 그런 예술가가 되기를 바랐던 것이다. 김용빈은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다. 한 인터뷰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다. 나훈아 선배님의 그 한마디가 없었더라면 아마 전 아직도 기술만 좇는 가수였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제 이야기를 노래합니다. 제 인생을, 제 눈물을, 제 사랑을. 그의 무대는 달라졌다. 예전엔 정제되고 완벽했지만 이제는 거칠고 진심 어린 한마디가 더 깊은 감동을 주었다. 그리고 그 감동은 팬들에게도 고스란히 전달됐다. 공연장을 가득 메운 관객 중에는 눈물을 닦는 어르신도 있었고 그 노래 듣고 용기를 얻었다 는 댓글을 남기는 청년도 있었다. 김용빈의 변화는 단지 음악적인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바꾸는 울림이었다. 이 변화를 팬들만 느낀 것이 아니다. 음악 평론가들조차 주목했다. 김용빈은 기술적 완성도를 넘어 트롯이라는 장르의 진정성을 새겼다. 이는 나훈아의 철학을 계승하고 동시에 자신만의 세계를 창조하는 놀라운 진화다. 그리고 그런 진화의 중심에는 바로 그날 무대 뒤에 한마디가 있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스타의 성장기가 아니다. 이는 세대와 세대를 잇는 깊은 울림이며 무명의 예술가가 거장의 뜻을 품고 날아오르는 하나의 전설이다. 혹시 이 글을 읽고 있는 당신도 무언가를 꿈꾸고 있다면 나훈아의 그 한마디를 마음에 새겨보는 건 어떨까? 너, 내 인생을 담아라. 그게 진짜다. 김용빈은 왜 이 말을 평생 간직했을까? 그는 단지 나훈아의 조언을 따랐을 뿐이 아니다. 그는 그것을 믿고 실천했다. 그 믿음이 지금의 김용빈을 만들었다. 그는 단순한 트롯 스타가 아닌 감정을 전달하는 이야기꾼이 되었고 그 이야기는 지금도 수많은 이 가슴을 울리고 있다. 분석 ampersand 평가. 김용빈이라는 인물은 단지 실력 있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조언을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이며 음악을 통해 철학을 전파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이 모든 변화는 바로 단 한 문장에서 시작되었다는 점이 흥미롭다. 수많은 스타가 있지만 이렇게 진심을 담는 스타는 흔치 않다. 그래서 김용빈은 특별하다. 나훈아가 그를 지목한 이유도 여기에 있지 않을까? 팬 A. 김용빈의 요즘 무대는 눈물 나요. 그냥 잘 부르는 게 아니라 내 얘기를 대신해주는 느낌이랄까요. 팬 B. 그날 영상 다시 봤는데 나훈아 선생님 눈빛이 심상치 않았어요. 정말 후계자로 생각하신 것 같아요. 전문가 박모 교수. 김용빈의 변화는 우연이 아닙니다. 뿌리 깊은 조언에서 자란 예술적 성숙의 결과죠. 이 글을 마치며 다시 되새겨본다. 너, 노래에 내 인생을 담아라. 그게 진짜다. 이 말을 듣고 가슴이 울컥한 당신이라면 어쩌면 지금 당신도 무언가를 담고 살아야 할 시간인지 모른다. 김용빈과 나훈아, 이 두 인물 사이에서 오간 단 한마디의 조언이 단순한 멘토링을 넘어서 세대 교체라는 상징적 의미를 품고 있었다는 점은 우리에게 매우 흥미로운 주제를 던져준다. 과연 한 사람의 말이 한 명의 가수를 이토록 바꿔놓을 수 있는가? 그렇다. 그리고 그 변화는 무대 위에서 그리고 팬들의 마음속에서 확실히 드러나고 있다. 김용빈은 그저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에서 이야기를 노래로 전하는 예술가로 변모했다. 그 중심에는 바로 내 인생을 담아라 라는 나훈아의 조언이 있다. 이 짧은 문장이 갖는 무게는 단순한 말 이상의 철학과 정체성을 내포하고 있다. 여기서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은 이것이다. 왜 나훈아는 수많은 후배들 중 김용빈에게 이 말을 건넸을까? 그는 무엇을 보았기에 그 짧은 순간에 후계자의 가능성을 발견한 것일까? 단지 실력 때문이었을까? 아니면 김용빈의 눈빛 속에 비친 진심, 흔들리지 않는 자세, 혹은 노래를 대하는 태도 때문이었을까? 이 분석을 통해 드러나는 또 하나의 핵심은 예술은 결국 자기 이야기에서 비롯된다는 것이다. 팬들은 기술적인 완벽함보다 자신의 감정을 대변해주는 진심을 원한다. 김용빈은 이 점을 누구보다 빨리 깨달았고 그것이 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 또한 나훈아의 조언은 단순한 예술가의 철학이 아니다. 그것은 시대를 아우르는 삶의 통찰이며 세대를 잇는 정신의 계승이다. 김용빈은 그 바통을 진심으로 이어받았고 이는 한국 트롯계의 미래를 한층 더 밝게 만들고 있다. 우리는 지금 이 순간 한 세대의 끝과 또 다른 세대의 시작을 목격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그렇다면 질문을 하나 더 던져보자. 지금 이 시대, 진짜 예술가는 누구인가? 팬들의 환호를 얻는 자? 아니면 팬들의 인생에 위로와 공명을 주는 자?
김용빈은 후자 쪽에 확실히 가까워지고 있다. 그리고 그 출발점은 무대 뒤의 한마디였다. 당신이라면 어떤 한마디를 평생 간직하고 싶은가? 그 한마디가 당신의 삶을 바꿀 수 있다면 과연 그 조언은 누구에게 듣고 싶은가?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만의 인생 조언을 남겨주세요. 팬 A, 40대 여성, 서울. 이 기사를 보고 눈물이 났어요. 나훈아 선생님이 무대 뒤에서 건넨 그 한마디가 김용빈 씨의 인생을 바꿨다는 게 너무 감동적이더라고요. 요즘 김용빈 무대 보면 예전보다 훨씬 진정성이 느껴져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자기 이야기를 들려주는 느낌이랄까. 팬 B, 20대 남성, 대구. 전 사실 예전엔 트롯에 큰 관심이 없었는데 김용빈 무대를 우연히 보고 팬이 됐습니다. 뭔가 진짜 마음에서 나오는 노래 같아서 울컥하더라고요. 알고 보니 그 배경에 나훈아 선배님의 조언이 있었다니. 이게 바로 세대가 잇는 감동이죠. 팬 C, 60대 남성, 부산. 나훈아가 후계자를 직접 지목한 셈 아닌가? 김용빈은 확실히 무대에서 다른 후배들과는 뭔가 다릅니다. 예전 나훈아가 그랬듯 사람을 집중하게 만들고 잊을 수 없게 만드는 힘이 있어요. 트롯계의 맥을 잇는 인물로 손색이 없습니다. 음악평론가 김지훈. 김용빈의 음악 여정은 한마디 조언이 어떻게 한 아티스트의 방향성을 바꿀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명확한 사례입니다. 그는 단순히 잘 부르는 가수에서 말을 전하는 가수로 진화했고, 이는 트롯 장르의 본질적 가치를 다시 부각시킨 결과이기도 하죠. 공연 기획자 이선아. 나훈아라는 상징적인 인물에게 직접 조언을 들었다는 것만으로도 큰 의미지만 그걸 흘려듣지 않고 실제로 삶과 예술에 녹여낸 김용빈의 태도가 더 인상 깊습니다. 그는 말 그대로 말을 실천하는 예술가입니다. 문화 칼럼니스트 박정민. 이 일화는 단순한 감동 포인트가 아닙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예술가가 어떻게 전설의 조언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통해 어떻게 자기 정체성을 확립했는지를 봐야 합니다. 김용빈은 지금 진짜 트롯을 보여주는 몇 안 되는 인물 중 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운 우리 어르신 여러분, 늘 따뜻한 사랑으로 지켜봐 주시는 우리의 김용빈 씨. 정말 자랑스럽지 않으신가요? 이 영상은 그런 김용빈 씨의 소중한 순간들을 담았습니다. 조금이나마 감동이 전해진다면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될 거예요. 늘 고맙고 감사한 마음으로 지금부터 함께 김용빈 씨의 하루를 들여다보실까요? 스포트라이트가 꺼진 무대 뒤 뜨거운 박수 갈채가 여운처럼 남아있던 그 순간, 김용빈은 인생에서 가장 잊지 못할 한마디를 들었다. 트롯계에 살아있는 전설, 나훈아. 그가 갑자기 다가와 김용빈의 어깨에 손을 얹고 조용히 말했다. 너, 노래에 네 인생을 담아라. 그게 진짜다. 짧았지만 강렬한 그 말은 김용빈의 마음 깊숙한 곳에 새겨졌고 이후 그의 음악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다.
이 장면은 단순한 조언의 순간이 아니었다. 한 세대의 황제가 다음 세대를 향해 건넨 비밀스러운 바통 터치였다. 그날 이후 김용빈은 무대에 오를 때마다 자신의 노래에 삶을 녹여내기 시작했다. 목소리에 감정의 깊이를 더했고 가사에 진정성을 불어넣었다. 팬들은 느꼈다. 뭔가 달라졌다. 이제 김용빈의 노래는 마음을 울린다. 고. 그렇다면 왜 하필 그 말이었을까? 전설이 전한 조언은 단순한 기술적인 조율이 아니었다. 무대 위에서 어떻게 노래할 것인가가 아닌 무대에서 무엇을 나눌 것인가에 대한 철학이었다. 나훈아는 무대를 삶을 노래로 기록하는 공간이라 여겼고 김용빈에게도 그런 예술가가 되기를 바랐던 것이다. 김용빈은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다. 한 인터뷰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다. 나훈아 선배님의 그 한마디가 없었더라면 아마